헌법재판소의 기능 유지와 탄핵 심리 완결을 위한 가처분 전략 필요. 일. 당면 과제. 마은혁 헌법재판관의 지위 임시부여 가처분 인용은 현재 가장 시급한 과제. 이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위헌적 직무유기 임명 거부를 교정하기 위한 최소 조치. 이. 중장기적 대비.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퇴임 후에도 직무 계속 수행이 가능하도록 가처분 필요. 사월 십팔일까지 탄핵 선고가 이뤄지지 않을 경우를 대비. 후임 재판관 임명 지연 또는 거부 시 헌재 기능이 마비되지 않도록 해야 함. 가처분과 별도 입법 전략은 양립 가능하며 병행해야 함. 삼. 가처분의 정당성과 전례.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 사건에서 헌재는 사 일 만에 가처분 인용 결정 이공이사 헌사 일이오공. 헌법재판소가 입법과 유사한 기능을 가처분으로 수행한 전례. 헌재는 신청 없어도 직권 가처분 가능 헌법재판소법 제오십칠 조, 제육십오 조. 윤진수 교수 칼럼, 신종범 변호사 글 등 가처분의 합헌성과 실효성 인정한 논거 다수 존재. 사. 법기술적 실행 방안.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가처분을 이건으로 분리하여 서로의 사건에 참여 가능성 열어둠. 칠 인 정족수 조항 헌재법 제이십삼 조 제일 항에 대한 효력정지 가처분도 준비 필요. 육 인 체제 대비용. 집단 헌법소원 가처분 재기운동 필요. 오. 입법과 병행한 전략 제안. 헌재법 개정을 통해 후임 임명 시까지 직무 계속 조항을 신설하는 입법 추진도 중요. 부칙 등을 통해 입법 지연 시에도 퇴임 재판관에게 지위부여 가능하도록 조정 가능. 육. 실천 촉구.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헌재의 지연을 압박하는 여론 형성 필요. 집회, 에스엔에스 등. 법리적 대응은 조연이고 국민적 여론이 핵심임을 강조. 작성자는 키보드 율사로서도 싸우겠다는 입장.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